우리 기독교의 가장 큰 덕목은 사랑입니다. 사랑 중에서도 필로아나 에로스나 그런 사랑이 아니라 조건이 없는 아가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조건도 없이 너를 내가 품어버리겠다. 어떤 조건도 없이 내가 너를 안아버리겠다. 이것이 성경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흐르는 사상인데, 참으로 신기한 것은 그 흐르는 사상을 우리는 무시해버리고 성경을 자세히 보다 보면 문자적으로 조건부적인 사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첫날 너 아담에게 한 이야기를 네가 순종하지 않고 먹어버렸기 때문에 너는 이미 영혼의 죽음을 당한 거예요. 그 사망의 권세에 붙잡힌 네가 죽지 아니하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려면 너는 예수를 믿어야 돼. 하나님 자신임선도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자신을 믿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음이 결국은 아무 조건 없는 포용과 받아들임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린 그분이 바로 나의 죄를 용서하러 오셨다는 그것을 믿지 아니하면 아가페 사랑은 그에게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조금만 우리 성급하게 화를 내지 마시고 잘못됐다고 고정관념 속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마시고 한번 우리 시간을 두고 어디 천천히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랑을 하며 살아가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아마 우리에게 바람 같은 것이겠지요. 그래서 사랑을 진정으로 한 사람은 사랑을 이야기할 수 없고 사랑을 표현할 수 없고 사랑을 그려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사랑을 하려고 너무 애쓰거나 그 마음을 일부러 만들려고 하지 말고 이제는 좀 더 차분히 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나와 함께 살아온 그를 상대를 한번 세밀하게 관찰해 보세요. 그러면 나와 상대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무언가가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아마 처음에는 희미하게 보이겠죠. 그러나 정성을 갖고 시간을 갖고 유심히 길게 관찰하다 보면 나와 상대 사이에 있는 내 생각의 장애물 담벼락이 보일 것입니다.
그 생각에 장애물을 내려놓아 보세요. 그 생각의 담벼락을 다 깨끗하게 부수어 보세요. 그러면 사랑의 마음은 내가 노력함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은 저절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을 보고 여러분은 감격해 할 것입니다. 나중에는 장애물로 여겼던 그것들이 그와 나 사이에 징검다리로 변해 있는 것을 발견하고 얼마나 감사한지 미소 짓게 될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똑같은 일을 했는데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하면 이해가 되고 사랑스럽기도 하고 용서가 되는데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 하거나 싫어하는 사람이 하면 똑같은 일을 했어도 흠이 보이고 용서가 되지 않고 마음에 화가 나지요. 참으로 희한합니다. 우리 마음, 그래서 세상사 마음 먹기에 달렸다고 하지요. 일체 유심조라고 하나요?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요새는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위층에서 떠드는 소리, 뛰어다니는 소리가 아래층에 사는 사람이 듣기에는 너무나 신경에 거슬리고 어려운 것입니다. 그를 아파트 층간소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위에 층에서 이렇게 뛰어놀고 소리를 내고 구르는 그 아이가 나의 사랑하는 아이나 나의 사랑하는 손주나 손녀가 그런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화가 나시겠습니까? 아니죠. 야, 저런 참으로 건강하네. 얼마나 건강하면 저렇게 힘이 넘치면 저렇게 하루 종일 뛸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또 남의 아이가 다른 사람이 싼 똥을 보게 된 기겁을 하고 도망가고 냄새 때문에 왜 이런 일을 했냐고 꾸짖겠지만 내 손주가 똥을 쌌다면 그럴까요? 저도 얼마 전에 우리 손주 유한의 똥을 냄새가 나서 보니까 아주 푸짐하게 많이 쌌어요. 근데 자연스럽게 손이 가서 그 아이가 불편할까봐 그 똥 싼 기저귀를 다 빼내고 물휴지로 잘 닦아서 분을 발라주고 새 기저귀로 갈아주고 있는 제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만약에 다른 집 아이가 그렇게 했더라도 내가 정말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할 수 있었을까? 똑같은 일인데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지 않으면 우리는 극과 극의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늘 새해가 되게 되면 마음을 다집니다. 작심 3일이란 말도 하고 작심 한 달이란 말도 합니다. 또 지금도 2021년이 온 지 한 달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우리 새해에는 내가 옳은 것만 보다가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 하는 그 옳은 것으로 인해 이처럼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삶의 신비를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상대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보지 못하고 그저 우리가 만들어낸 기준으로 분별하는, 내 기준에 맞으면 선하고 아니면 악하고 내 기준에 맞으면 기분이 좋고 그렇지 않으면 기분이 상해버린, 남에게 상처를 주고 분열되는 것들이 사라지는 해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창세기 2장에 그것으로만 먹지 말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로만 먹지 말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생명나무를 통째로 먹어라. 그러면 살리라. 이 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계신지요? 아멘, 아멘.